청바우케이라는 이름을 가진 80대 부부 모임에서 부산으로 당일치기 기차 여행을 다녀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빠르게 변하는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당일치기로 편한 여행을 하려고 떠났는데, 그래도 욕심을 부리다 보니 관광지 몇 곳을 둘러봐서 시리즈로 편성해서 올려볼까 합니다. 우선 오송역에 7시 반에 집결해서 부산까지 가는 영상이에요.
국자 뜬 거니까 그냥 뜨기만 한 거야.
47분.
박근혜 측근이었는데 유승민이하고 김무성이하고.
그저 내려가는데 돌 치우는 거 있잖아. 돌 치우는 거 하고.
여기서 그럼 기다리실 거죠?
네? 여기서 기다리지 그럼. 그래. 이거. 아유, 저거, 아이고, 야, 못 찾겠네.
감사합니다. 먼저 운항 중 안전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관광 유람선은 육지에 있는 자동차와는 전혀 다릅니다. 한쪽으로 밀집하는 것을 삼가해 주시고, 특히 어린이를 동반하신 보호자께서는 어린이 혼자 유람선 위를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을 말씀드리자면 구명동의의 부착분이 밖으로 나오게 하여 일반 자켓을 입는 것과 동일합니다.
유람선 관광 두 배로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아쉬움에서 본 곳을 몇 번씩 되풀이해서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했습니다.
은하수 유람선에는 유사시에 사용할 수 있는 구명장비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사용할 수 있는 구명조끼는 1층 객실, 2층 선장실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아름다운 절경에 취해 발길을 멈추고 신하들과 활을 쏘며 풍류를 즐겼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서 울창한 송림과 해안의 경치가 잘 보존되어 있고, 태종대는 세계 3대 미항의 하나인 이탈리아의 나폴리만에 있는 카프리섬을 연상케 할 정도로 빼어난 경관을 갖고 있어 예로부터 명승지로 알려져 왔으며 매년 날씨가 청명한 날이면 대마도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조그마한 섬이 생도섬입니다. 남쪽 먼 바다에서 바라보시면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다 하여 생도섬이라고 부릅니다. 고기 잡는 어부들은 주전자를 닮았다 위치하고 있는 전망대로서 확 트인 바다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망대가 들어서기 이전에는 정가가 지른 아랫부분 절지 망부석의 오른쪽을 바라보시면 또 하나의 넓은 바위가 보일 것입니다. 저 바위는 신선바위라고 하며 신선바위의 넓이는 약 300평방미터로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으며 주위 경치가 아름다워 신라 제29대 태종무열왕께서 삼국통일 후 이곳에 들러 놀았다 하여 태종바위 혹은 신선바위라고도 하며 그 옛날 수많은 신선들이 논일다 승천하였다는 전설을 안고 있는 태종대의 최고 명소입니다. 신선바위의 바로 위를 보시면 하얀 건물이 우뚝 솟아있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저쪽으로 관광객이 오는 모양인데, 저 봐라. 저 사람들은 관광객인 거 맞아.
저 하얀 건물은 영도등대 또는 태종대 등대라고 합니다.
이거는 음식점이
이 등대는 조선 말기 1906년에 만들어져 약 100년이란 세월을 지나다 보니 건물이 너무 노후되어 허물고 약 2년간의 공사 끝에 2004년 8월에 준공된 새로운 형태의 등대가 세워져 태종대를 안전을 위하여 밤에는 우뚝 솟아있는 등대 전망대에서 18초 간격으로 50만 조광으로 바다를 비추어 어둠 속을 항해하는 선박들의 뱃길을 밝혀주고 안개가 짙은 날에는 기적을 울려서 항해하는 선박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영도 등대는 선박의 안전운항을 단순한 기능에서 벗어나 시민들의 해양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여 등대 건물 안에 자연박물관, 해양도서관, 영상실, 정보이용실, 갤러리 등을 갖추어 등대를 찾아주시는 관광객 여러분에게 많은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갈매기야 갈매기야 수많은 저 배들은 오고 가는데 내 사랑 그님은 언제쯤 올까. 밤이면 구석가에서 어느덧 기다림 간다.
저가 해양대학.
오른쪽으로 조금 멀리 보시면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6개의 섬이 부산의 상징이자 부산의 관문인 오륙도가 되겠습니다. 오륙도는 현재 6개의 섬으로 되어 있는데 바다 쪽으로 지으셨다고 합니다.
멀리 오륙도가 보이는데,
최치원 선생님의 유적비는 해운대 동백섬 정상에 가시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해운대,
저희 관광유람선은 1982년 4월 이전에는 오륙도까지 관광하고 돌아오는 유람선이었지만 항만 당국에서 대형 선박이 출입항하는 항로를 항해하다가 대형 아치섬 뒤쪽을 보시면 수만 톤급의 상선들이 드나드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해양대학, 영도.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항구인 부산항 입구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륙도와 아치섬의 안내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오륙도는 못 들린다네. 이 돌아가는데.
매일 불러봐도 대답
저 김영환이.
기네요.
응.
보면서 산아 비켜라 너무 못돼서 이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하.
다시, 다시, 다시.
아이고, 참, 이래야 재밌지 뭐.
이 나만 따라와 또 얼굴.
여기를 찍어, 여기를.
나만 따라와, 나만 얼굴. 이게 나만 따라와 얼굴. 같이 해봐. 뭐 때리긴. 같이 해봐.
태종대 돌 누웠다.
저의 지도생활 양과 질이 날씨.
갔다 와도 되는데 점심시간을 충분히 있어야지.
어.
그지? 어?
<laughs> 가.
그러니까 그러지.
어? 가, 그냥?
시간이 안 돼, 시간이.